여기는 그 저기 어딥니까? 신당에 있는 직화장인이라는 곳인데 이것도 고기 부위를 세분화하는 방식, 특별하게 만드는 방식의 사례로 하나 더 보여드리는 건데요. 저기 위에 있는 고기가 지금 세 가지 부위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자른 방식도 여러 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저기 깍두기처럼 생긴 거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가 다 목살이라고요. 여기서는 돈마구로살이라고 하는 단어의 변화를 같이 가져와서 붙이기도 하는데, 우리가 목살 동그라미를 보면 껍데기랑 지방이 이렇게 있는 맛있는 쪽이 있고 중간에 살코기만 있는 쪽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grilling 할 때도 잘해주는 데들 보면 맛있는 부분들을 잘 이렇게 배분해서 주죠. 저렇게 기름 쪽이 있는 껍데기 있는 쪽은 조금 더 익혀서 주기도 하고, 특히나 제주도 금고깃집을 가면 저쪽 부위를 되게 힘을 줘서 많이, 요쪽 부위죠. 요쪽 부위를 힘을 줘서 많이 서비스를 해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목살 하나를 가지고 그냥 목살 전문점이 된다기보다도 여기만의 비주얼과 여기만의 구성과 여기만의 색깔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목살 하나를 쓰지만 세 가지 부위를 가져가는 어떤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단순히 우리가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삼겹살, 목살, 가브리살, 항정살 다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목살 가지고도, 목살이랑 삼겹살 가지고도 다른 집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메뉴 가지수의 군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 또한 메뉴 기획의 구조를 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무작정 부위를 다 들여와서 할 수는 없거든요. 심지어 생고기를 다루는 데들은 이게 제때 안 팔려주면 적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저렇게 생겼고요. 저걸 구워서 이 돈가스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이제 이 집의 어떤 돈가스 소스에 찍어서 빵가루에 한 번 더 찍어서 마치 돈가스를 먹는 어떤 즐거움과 재미를 주는 게 이 집의 하나의 포인트인데, 제가 이 사진을 굳이 넣은 이유는 뭐냐면 꼭 이런 집들이 생기면 이거를 가, 이걸 벤치마킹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 식당이 잘 되는 건 이것 때문이 아니란 얘기인 거예요. 이 식당이 잘 되는 건 이런 즐거움이 플러스 일 되었기 때문에 더 잘 되는 것이지, 목살에, 목살을 구워가지고 돈가스 소스에다 찍어 먹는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벤치마킹 할 때 그 관점을 정확하게 두고 해야 돼요. 가서 엄한 걸 보고 오면 정말 중요한 걸 놓칩니다. 이 식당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보시는 게 더 중요해요. 이런 데들을 이제 보다 보면 이제 우리가 고기를 변화하는 걸 넘어서 뭐 숯불 열원이나 어떤 화로나 이런 것들을 막 변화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기는 아까 왕겨를 넣어서 쌀겨를 넣어서 뭐 쌀겨로 이렇게 약간 훈연향을 낸다 뭐 이런 컨텐츠를 넣어주는데, 이 또한 그럼 우리 집도 왕겨 훈연을 하자 만으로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요. 왕겨 훈연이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좋은 수익 구조, 결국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하나의 요소일 뿐이라는 거죠. 여긴 남영돈이라는 곳인데요.
숯불 화로는 많이 쓰지만 숯불에 대한 임팩트가 굉장히 강한 집인 거죠. 거의 숯불 위에 그냥 올려 먹는 수준으로 이렇게 구워 먹는 걸로, 여기다 가브리살 구워 먹는 걸 유명한 집인데, 이거 보면 굉장히 중요한 기본기예요. 고깃집에서 여론 좋고 확실한 숯을 쓴다는 거는 고깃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지만, 이 숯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한다고 해서 좋은 수익을 기대해 주지는 못한다는 거죠. 좋은 구조를 만들어 주지 못하고. 그러면 이, 이 앞선 사례들이 새로운 사례가 아니잖아요. 제가 일부러 이, 삼 년 정도 된 사례를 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후로도 계속 나왔고요. 시장은 포화 상태예요. 물론 지금도 새로운 것들이 나오긴 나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고깃집의 기회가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좋은 기획들은 늘 나와요. 근데 단순히 어떤 부위 하나, 어떤 좋은 디자인 하나, 좋은 인테리어 하나 가지고 나오는 건 아니에요. 아마 아실 겁니다. 마곡에 생긴 산청 숯불가든이라고 하는 고깃집이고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서비스적인 변화부터 위에 컨셉 변화까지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손을 대서 하나하나 계산되어서 하나하나 잘 다듬고 하나하나 일체감 있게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할 수 있어요. 엄청난 매출을 내거든요. 근데 그게 단순히 흑돼지 이렇게 잘라서 나온 것 때문에 고매출을 찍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렇게 좋은 디자인, 저렇게 멋진 인테리어, 약간 레트로한 느낌, 저 멋있는 나무 하나 걸어가지고 이게 포토 스팟이 된다고 해서 그 매출이 나올까요? 절대 그렇지 못해요. 그러면 남들이 안 하는 고추장 양념구이 이거 하나 있어가지고 특별해서 잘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나오기 이전에 이미 고추장 삼겹살을 시도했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시장에서 크게 주목이 안 되고 나서 그랬지만 그게 나왔을 때 이제 외식업 하시는 분들이 다 의심의 눈초리를 봤다고요. 야, 이게 고추장 삼겹살이 되는 거야? 이게 뭐 맞아? 이게 오래 갈 수 있을까? 다들 질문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크게 스코어를 못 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여기도 고추장 삼겹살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모든 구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이 하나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그 좋은 구조를 짜는 것, 어떻게 하면 구조를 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결국 다 아시는 얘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수익을 내거든요. 우리가 어떤 메뉴를 어떻게 판매하고 지금 이렇게 고인건비 시대에 어떻게 인건비를 적절하게 배치해서 수익을 내는가, 뭐 특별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양념에 대한 얘기를, 소고기를 이야기했으니까 제가 지금 뒤에 나오는 사례들은 일부러 돼지고기를 빼고 소고기에 대한 사례로 조금 이어질 텐데, 이 소고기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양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집이 원래 생고기 집입니다. 근데 양념을 고기를 넣어요. 양념 메뉴 하나 넣으면 팔릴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넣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생고기 뒤에다가 우리 양념도 신메뉴 출시, 출시했으니까 뭐 마늘 양념 해가지고 한번 넣어보세요. 몇 개나 팔리는지. 생각보다 그렇게 잘 팔리지 않으실 거예요.
손님들은 신메뉴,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성, 어떤 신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먹어주겠지만은 양념 메뉴 하나는 그 생고기 집 뒤에 집어넣는다고 해서 팔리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팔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얘가 하나의 가게에 어떤 메뉴 판매 구조나 수익 구조를 만들어주는 쪽으로 절대 기능할 수 없어요. 절대 할 수 없을 겁니다. 왜? 그렇게 손님들은 먹는 것만 먹거든요. 심지어 우리 집은 생고기로 자리 잡은 집에 양념 메뉴를 넣었을 때 양념이 자연스럽게 팔리는 일은 굉장히 드물어요. 여기가 이제 사례로 보여드리는 집인데 여기 늘푸른 목장이라는 곳이거든요. 잠실에 본점이 있고 프랜차이즈라 사례, 매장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한우로 소갈비, 짝갈비 떠가지고 갈비살을 내는 집인데 가격이 이만 원대가 넘어, 이게 옛날 사진입니다. 가격대가 이만 원이 넘어가요. 이 메뉴를, 양념 메뉴를 먹는 손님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내 눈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양념 메뉴 있으면 다 먹을 것 같죠. 양념 맛있으면 다 먹을 것 같지만 안 먹는 사람들이 대다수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일 번 생고기 선호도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생고기를 먼저 먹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맛있는 양념 메뉴가 있다고 하더라도 양념이 들어가면 잘 안 팔려요. 근데 여기는 비슷한 사례인데 다른 집입니다. 여기는 동적깡통구이라고 저기 쌍문동에 있고 여러 군데 이제 가맹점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한우가 아니라 수입산 소갈비를 씁니다. 미국산 소갈비를 쓰고요. 어, 정확하게는 황제늑간살을 씁니다. 황제늑간을 쓰고 하는데 여기는 이것도 양념이죠. 물론 여기서도 양념을 먹었지만 옆에 생고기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 두 집이 어떤, 어떤 구조적인 차이를 갖고 있냐면 그 구조적인 차이는 메뉴판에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왼쪽이 늘푸른 목장의 메뉴판이고 오른쪽이 동적 깡통구이의 메뉴판이에요. 저 왼쪽 메뉴판에 양념이라는 단어가 써 있습니까? 메뉴판에 써놓지도 않아요. 메뉴를 준비해놓고 있고 원하는 사람한테 주겠지만은 경주 갈비살 육회가 끝이라고요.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넣는다고 해서 여기는 단일 메뉴니까 조금 더 팔리겠지만 이거는 내가 어떤 구조를 만드느냐의 지금 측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양념을 팔고 싶다면 여기 동적 깡통구이처럼 양념에다 대표 메뉴를 넣는 게 효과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정도의 의지가 없이 양념육을 그렇게 쉽게 팔리지 않습니다. 양념을 팔고 싶으면 이런 노력들이 들어가줘야 팔리기 시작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다고 다 팔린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면 생고기 먹을 사람을 일로 땡겨가지고 이걸 팔려면 이런 어떤 비주얼적인 장치들도 우리가 하나의 메뉴와 어떤 어, 아이, 이 고깃집 기획 구조를 만들, 기획, 고깃집의 그 구조적인 기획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다고요. 어찌됐건 간에 양념에 대한 얘기는요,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양념에 대한 어떤 이 소비자들의 생각이거든요. 일단 파는 사람이 이런 것들을 바꿔줘야 돼요. 내가 먹을 만한 고기, 어, 저렴한 거 양념해가지고 둔갑해서 파는 게 아니라 이게 맛있는 고기라는 것, 우리가 자신 있게 만든 메뉴라는 거를 구조적으로 보여줘야 돼요. 메뉴적인 구조적으로. 아까 저는 동적 깡통구이 같은 것도 또 그런 컨셉인 거예요. 여기는 어떤 우리가 컨셉적인 측면에서 이제 접근해 볼 수 있는 집인데요. 이런 집들이 이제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는 종로 오가에 있는 라고 하는 집이고요. 육회집으로 유명해요. 종로 오가 근처니까 종로 오가가 육회라는 컨텐츠로 유명한 동네이기도 하지만은 여긴 기본적으로 이름은 정육점이라는 키워드를 달고 있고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육우를 씁니다. 다 모든 부위를 다 육우를 써요. 냉동된 육우 육회를 저렇게 여기만의 스타일로 달달하게 양념해서 내주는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육우 전문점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시장에서 이게 출사표를 내기가 어려운 아이템이에요. 한우면 한우고 뭐 수입산이면 수입산이지 육우 전문점? 물음표가 띄어질 수 있는 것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비즈니스의 어떤 새로운 모델과 구조를 짤 때 결국은 업자들이 쓰는 단어는 늘 좋은 게 아니에요. 육우는 업자들이 쓰는 단어입니다. 적어도 일반 소비자들이 일반 일반 고깃집 다니는 사람들이 뭐 육우 뭐 이런 단어를 입에서 꺼낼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뭐 육우도 없는데 뭐 젖소는 더 나올 일이 더 없거든요. 한우 아니면 수입산, 미국산 이런 것들이 익숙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육우라는 키워드를 꺼내서 기획을 한다는 건 어려운 일인데, 이런 집들처럼 이런 것들이 잘 엮이게 되고 육회라는 컨텐츠가 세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들은 여기를 어떤 육우 전문점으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여기만의 새로운 컨셉, 여기만의 새로운 판매 구조가 생기게 되는 거죠.